이용에 대해 몰랐던 사실 삼 탄. 잊혀진 계절은요, 그냥 시월의 마지막 밤 하면 떠오르는 노래라는 말로는 다 설명이 안 됩니다. 숫자로 봐야 실감이 나요. 먼저 가요톱텐 오 주 연속 일 위. 당시에는 조용필이 차트를 거의 장악하고 있던 때라 신인이 이런 기록을 세운다는 건 사실상 기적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. 연말 가요 시상식에서도 잊혀진 계절은 주요 부문을 줄줄이 가져가며 그해 가을을 통째로 대표하는 곡이 됩니다. 가을하면 이 노래라는 인식이 이때 거의 굳어졌다고 봐도 되죠. 시월 삼십일일 딱 하루 동안 이 노래가 방송에서 백 번이 넘게 흘러나왔다는 이야기입니다. 어느 방송국에서는 디제이들이 오늘은 그냥 잊혀진 계절데이라고 부를 정도로 사연 신청이 폭주했고 라디오 채널을 돌리면 잠시 후에 또 같은 노래가 들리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. 한 가수가 아니라 한 계절 전체의 배경음악이 되어버린 노래. 그래서 사람들은 지금도 말합니다. 시월의 마지막 밤에 틀 노래가 하나뿐이라면 그건 아직도 이용의 잊혀진 계절이라고요. 여러분은 시월 삼십일일 밤 이 노래를 한 번만 듣고 끄는 편인가요? 아니면 알고도 계속 반복 재생하게 되는 편인가요?